안녕하세요. 코리아둘레길 제이 차 종주를 하고 있는 행운유수입니다. 예, 오늘은 남파랑길 팔십사 코스, 팔십오 코스를 걸으려고 나왔습니다. 예, 여기는 남파랑길 팔십사 코스 정방향 출발점인 도암농협입니다. 팔십사 코스 안내판은요, 이렇게 세월의 흔적이 묻어 있습니다. 예, 시점은 여기 도암농협이고요. 예, 종점은 여기 사초 해변입니다. 예, 거리는 십사 점 사 킬로미터로 나와 있고요. 시간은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소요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남파랑길 정방향으로 팔십사 코스 이어갑니다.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진행을 해 갑니다. 에, 오늘 교통편은요, 어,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어제 밤 열 시에 인천 부평을 출발해서 오다가 함평 휴게소에서 잠깐 잠을 자고 여기 강진 버스터미널까지 와서 또 잠깐 눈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강진터미널 근처 식당에서 아침을 먹었고요. 에, 당초에는 에, 강진 버스터미널에서 남창 가는 농어촌 버스를 타고 남창에서 팔십오 코스를 역방향으로 종주하려고 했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 강진 터미널에 와 보니까 에, 남창 가는 버스가 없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변경이 되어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팔십사 코스 정방향 출발점인 여기 도암농협으로 와서 팔십사 코스, 팔십오 코스 종주를 시작했습니다. 자, 즐거운 남파랑길 뭐 계속해서 여러 가지 사정들이 생겨서 계획대로 진행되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도 나름 또 즐겁게 즐겁게 걸어가겠습니다. 아, Let's go!
진행하는 오른쪽에 아주 멋진 또 산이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주작산이라고 하네요. 주작산. 주작산. 자, 강진만까지 진행을 해 왔습니다. 사초리 해변까지는 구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저기 보시면 강진만 해안도로. 자, 갑니다. 즐겁게 즐겁게. 아침에는 바람이 많이 불고 쌀쌀했습니다. 지금은 햇빛은 따뜻하게 비치고 바람은 살살 불어서 아주 걷기에 너무 좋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가벼운 발걸음으로 Let's go! 강진만의 윤슬입니다. 윤슬. 윤슬이 아주 반짝반짝반짝반짝합니다. 와, 강진만이요. 이렇게 잔잔하게 파도가 밀려오고요. 윤슬이 정말 이쁘게 반짝입니다. 지나온 팔십사 코스, 그리고 여기는 강진 쪽입니다. 강진 쪽에 있는 가우도. 자, 이건 가우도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저쪽에는 네, 팔십이 코스인가 종점이 있는 가우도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지금 시간이 열 시 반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날씨가 뭐 덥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바람은 엄청 시원해서 좋고요. 그래서 입었던 겉옷을 다 벗었습니다. 자, 이쪽이 팔십사 코스 진행 방향이고요. 저 멀리에는 완도 상왕봉이 보입니다. 그리고 요쪽은 오금도 방향입니다. 오금도.
자, 팔십사 코스 종점인 사초리에 왔습니다. 안내판은 이렇게 여기에 서 있고요. 아이고, 이제 뭐 다 떨어졌네요. 다 낡아서 다 떨어지긴 했는데 보일 건 다 보이네요. 이어서 팔십오 코스를 진행하겠습니다. 현위치 사초 해변공원 이쪽인데요. 지금 하여간 쭈룩 해서 북평 파출소, 사실은 저기가 남창 버스 정류장입니다. 자, 일단 이쪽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만 혹시 근방에 식사할 수 있는 데가 있나 살펴보고 아, 코스를 진행하겠습니다. 에, 여기는 남파랑길 팔십오 코스 어, 안내판 있는 곳이고요. 이쪽으로 돌아가면 사초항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저기에 우정횟집이라고 점심 식사를 하는데 전어만 된다고 하시네요. 일단 더 이상 식당이 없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식사를 맛있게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 우연히 찾은 횟집에서 점심을 아주 맛나게 잘 먹었습니다. 아쉬운 것은 에, 이 인 이상만 식사가 가능하다는 것이고요. 전어 코스 단일 메뉴고요. 만 팔천 원, 아, 공깃밥 천 원 별도. 아, 그리고 아, 전어가 떨어지면 영업을 안 하신답니다. 그러니까 미리 알아보시고 방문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배도 부르고 날씨도 따뜻하고 바람도 선선하고 즐겁게 또 걸어 보겠습니다. Let's go!
한 이백 미터 정도 진행해 왔는데요. 여기에 남파랑길 안내 코스가 또 있습니다. 남파랑길 강진 팔십사 코스. 아, 이거는 팔십사 코스네요. 저희들은 팔십오 코스를 진행해야 되는데 하여간 뭔가 혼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팔십오 코스 진행해 갑니다. 아, 방파제 위를 걸어가다가 그 풀이, 억새풀이 우거져서 다시 도로로 내려왔습니다. 자, 강진군에서 해남군으로 들어갑니다. 자, 진행 방향에 보이는 두륜산입니다. 두륜산이고요. 왼쪽으로 이렇게 보면 달마산이 보입니다. 달마산. 그리고 왼쪽으로 더 돌려보면 완도의 상왕봉입니다. 상왕봉. 자, 이쪽은 완도 쪽이고요. 와, 동네에 정자가 정말 탐나는 곳에 지어져 있습니다. 아, 누워서 한잠 낮잠 자고 가면 딱 좋은 자리에 이렇게 정자가 있습니다. 자, 저는 이쪽으로 이어서 진행합니다. 자, 완도의 상왕산이고요. 이쪽은 완도대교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쪽으로 진행을 합니다. 저 멀리 달마산 그림자가 보입니다.
자, 이제 남파랑길 팔십오 코스 종점에 다 왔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아, 힘든 하루였습니다. 내일 여행에서 뵙겠습니다.